나의 구원, 주님만이 나의 반석.
증거하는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는 삶입니다. 이 말씀을 증거할 때 우리 모두가 함께 은혜 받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은 날개 묶인 작은 새처럼 얽매인 채 살아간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유혹에 이끌리며 좌절합니다. 그래서 일어설 수 없을 정도의 절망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가 기억할 것은 정신력만큼은 이에 속박되지 않는다라는 점이죠. 베토벤은 귀가 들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훌륭한 음악가였죠. 그리고 밀턴은 앞을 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러나 그들은 불후의 명작을 남기며 승리하는 인생을 살아갔습니다. 이와 같이, 이와 같이 육체의 갖가지 불리한 조건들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정신력은 어, 강하여서 어떤 영향도 받지 않고 또 승리하는 삶, 성공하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육체상의 결점도 그들 속에 있는 성령의 빛을 흐려놓을 수 없었다라고 어떤 이는 말합니다. 우리의 삶을 돌이켜볼 때는 어떻습니까? 주의 자녀로서 언제나 성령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어떠한 환경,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 바라보고 승리하는 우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바라보고 강인한 정신력 가지고 또 강한 믿음 가지고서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모든 것을 돌, 돌파하며 승리하며 나가는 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는 삶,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요한일서 사 장 칠 절부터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말씀인데요. 사랑에 관하여서 말하고 있어요. 전장에서 사도 요한은 사랑의 실천을 강조했죠. 그리고 이제 본장에서는 요한은 영들을 시험해야 함과 사랑이신 하나님과 그분을 사랑하는 성도들, 그리스도인의 행위에 관하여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누구든지 하나님께로서 난 자라면 그의 사랑을 통해 그것을 입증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사랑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거짓 가르침들이 활개칠 때에는 진리의 확실한 어떤 시금석이 필요한데 이러한 시금석들 중에 하나가 무엇일까? 그것은 그리스도의 성육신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 육신의 임을 먹고, 어, 입고서 이 땅에 오신 그 사건을 참된 것으로 인정하고 믿는 태도일 것입니다. 이것을 부인하는 자는 적그리스도의 영을 가진 자다라고 일 절부터 육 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또 사랑이시다. 그리스도인들 역시 이러한 사랑을 마음에 품고 있어야 한다라고 또 이어서 말씀합니다. 제일 큰 사랑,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 죄를 위해서, 저 여러분의 죄를 위해서 그리스도를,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보내신 사건 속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이 숭고한 사랑, 이 사랑은 그리스도의 본, 모범이 됩니다. 칠 절부터 십이 절의 말씀이 그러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십삼 절부터 이십일 절의 말씀을 또 볼 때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신앙 고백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한 자들이죠. 이제 그리스도인들, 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그 사랑, 그 사랑 안에서 온전해 가야 합니다. 부족하지만 점점 더 온전해 가야 하는 것입니다. 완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물리친다. 그리고 형제 사랑, 형제와 자매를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 사랑에 대한 강력한 기초, 표본이 된다라는 말씀을 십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으로 돌아가 볼 때 첫 번째로 서로 사랑하는 자라는 것을 칠 절에서 말씀합니다. 이 땅에 있는 동안 믿음의 사람들, 저와 여러분들은 서로 어떻게 대하는 자로 살아가야 하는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 저와 여러분들은 서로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본문에서 요한은 이렇게 말하죠. 요한일서 사 장 칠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 알고 라고 말씀합니다. 사도 요한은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나서 하나님을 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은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셨어요. 그리고 인간을 죄에서 구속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도록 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을 죽게 하셨죠. 우리는 사, 아, 사랑은 하나님의 속성을 대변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이 시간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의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 저 여러분의 주가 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인류를 위해 자신을 희생제물로 드린 그리스도의 사랑을 이 시간 가슴 깊이 새겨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그의 사랑이 그리스도인의 가슴과 삶에서 열매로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저 여러분의 가슴, 마음에서 이 시간, 그리고 우리의 삶에서 아름다운 열매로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의 도움이 있을 때 저 여러분들은 그러한 삶을 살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님의 도움으로 이러한 사랑을 하는 삶을 저 여러분들이 살아갈 수 있기를 이 시간 기도합니다. 사랑하다라는 동사를 볼 때 그것은 필레오, 스테르고, 에라오, 아가파오 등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동사 필레오는 관심, 돌봄, 환대, 사물에 대한 애착 등의 뜻을 함축하고 있어요. 그리고 동사 스테르고는 사랑하다, 애정을 느끼다 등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이 있죠. 그 쌍방 간의 사랑을 나타내는데도 이 사랑을 사용합니다. 자주 사용합니다. 그리고 동사 에라오는 명사로는 에로스입니다. 이는 자신을 위해 다른 사람 또는 다른 것을 원하거나 갈망하고 사랑하는 정열적인 사랑입니다. 남녀의 사랑도 이에 해당하죠. 이러한 사랑과 달리 아가페 사랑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어, 그 사랑은, 아가페 사랑은 예수님 안에서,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 그것은 조건 없는 사랑입니다. 이런 아가페 사랑으로 우리가 서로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아가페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아가페 사랑으로 조건이 없는 사랑으로 십자가로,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이런 아가페 사랑으로 서로 저와 여러분이 사랑하면 우리 안에 하나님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죠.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느니라 라고 요한일서 사 장 십이 절에 말씀합니다. 서로 사랑함을 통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을 증명할 수 있을 터인데, 있어야 할 터인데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가 서로 사랑함으로 그분을 증거하는, 드러내는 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이 시간 소망합니다. 또 믿음의 사람은 사랑하되 서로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가? 뜨겁게 사랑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피차 사랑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믿음 생활도 어떻게? 뜨겁게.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하는 것도 어떻게? 뜨겁게. 서로 사랑하는 것도 뜨겁게, 믿음 생활도 뜨겁게 하는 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늘 진리 가운데 거하여야 합니다. 경건의 훈련에 힘써야 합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그리하여서 뜨겁게 형제 자매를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무엇을 정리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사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령의 열매, 성령님께서 도우셔야 우리 삶 가운데 가능합니다. 늘 경건의 훈련을 통해서 성령님 인정함으로 또 말씀을 묵상함으로 기도함으로 성령님께서 우리의 삶에 친히 역사하시도록 하여서 성령의 열매가 우리의 삶에 가득 주렁주렁 맺혀지게 하는, 맺어지는 삶을 사는 저 여러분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 양선과 충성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짧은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가정과 교회와 사회 공동체 안에서 저 여러분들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의 사랑을 잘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서로 사랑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임을 드러내 보이는, 증명해 보이는, 나타내 보이는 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사랑이신 하나님에 관하여서 팔 절에 말씀합니다. 이 땅에 있는 동안 믿음의 사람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심을 잘 알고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 저 여러분들은 사랑이신 하나님을 알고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본문에서 요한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요한일서 사 장 팔 절의 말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아멘. 사도 요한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그리고 지시하는 윤리의 근간이 된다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이 사랑은 언제나 믿음의 사람의 삶을 통해서, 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그리스도인의 삶을 통해서 반드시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요한은 사랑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신랑과 신부의 관계가 사랑의 관계이듯이 주님과 주의 자녀들과의 관계도 마찬가지로 사랑의 관계임을 이 시간 잘 깨달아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성경의 두 가지 핵심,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사랑하여라, 이웃 사랑하여라 라는 말씀입니다. 이 둘은 절대로 별개의 것, 떨어져 있는 것, 따로 것이 아닙니다. 그 사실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가 믿는 사랑의 하나님은 인자와 진리가 풍성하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시편 팔십육 편 십오 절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그러나 주여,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오니 라고 말씀합니다. 저와 여러분을 주님께서 사랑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을 긍휼히 여기십니다. 나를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풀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우리가 징벌할 때도 가르치시며 회개하기를 원하시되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을 날마다 바라보며 그분을 기대하며 그분께 기대며 그분을 따라가며 그분을 사모하며 그분을 바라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믿는 사랑의 주님은 빛이신 하나님, 빛이신 하나님이 되십니다. 우리가 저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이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두움이 조금도 없으시니라. 요한일서 일 장 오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삶의 어느 자리에서도 저와 여러분의 삶에 소속된 자리가 다릅니다. 아, 우리의 인생이 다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자리가 다릅니다. 하지만 삶의 어느 자리에서도 어둠이 없으신 빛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기대하는, 소망하는, 소망 삼는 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늘 빛이신 하나님의 자녀로, 저 여러분이 빛의 자녀입니다. 빛이신 하나님의 자녀로 빛 가운데서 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가페의 사랑으로 형제와 자매를 사랑하는 은혜가 이 시간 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빛 가운데 있다 하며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두움 가운데 있는 자요 라고 요한일서 이 장 구 절에 말씀합니다. 무엇을 정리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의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을 소망 삼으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을 바라고 이렇게 좋으신 하나님께 날마다 부르짖는, 우리의 모든 것들을 아뢰어 드리는, 아뢰는 삶을 사는, 부르짖는 삶을 사는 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이 시간 바랍니다. 주는 선하사 사유하기를 즐기시며 주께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함이 인자함이 후하심이니이다 라고 시편 팔십육 편 오 절에 말씀합니다. 사랑이 메마른 이 시대입니다. 사랑을 하다가도 타인이, 이웃 사람들이 형제와 자매가 내 옆에 있는 어떤 이가 배반하거나 나를 멸시하거나 그 사랑을 철회할 때, 거두어갈 때 나도 그 사랑을 그에 반하여서 그에 동등하게, 그와 동등하게 사랑을 하지 않는, 그 사랑을 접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사랑이 메마른 이 시대, 그래서 사랑이 메마른 이 시대인 것 같아요. 사랑이 메마른 이 시대 가운데서 우리가 살아갑니다. 그런 동안에 사랑이신 하나님을 알고 성령님의 은혜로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이라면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삶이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저 여러분의 이웃의 삶이 또 그 사랑이 우리에게 철회될지라도 우리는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그리스도의 사랑, 아가페의 사랑으로 그들을 사랑으로 섬기며 대하는 복된 삶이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바라고 그분께 부르짖는 삶을 살아가는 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독생자를 보내신 사랑에 관하여서 구 절부터 십 절을 중심으로 살펴봅니다. 이 땅에 있는 동안 믿음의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 사랑임을 알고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 사랑임을 알아야 하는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 저 여러분들은 독생자를 보내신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독생자를 보내신 하나님의 그 사랑이다. 본문에서 요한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구 절의 말씀을 먼저 읽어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아, 요한일서 사 장 구 절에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서, 저와 여러분을 살리시기 위하여서 세상에 보내셨죠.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어요. 우리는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어 피 흘려 죽으심으로, 십자가에서, 십자가 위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가 살게 됐음을 기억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그는 영원한 생명 가운데 거하게 됨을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이 사랑을 기억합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결국 화목제물이 되셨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 절의 말씀에 보니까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죠. 나를 용서하기 위해서, 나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과 우리와의 막은 담을 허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그의 사명을 예수님은 감당하셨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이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죠. 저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하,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온 세상의 죄, 저 여러분의 죄뿐만 아니라 온 세상의 죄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그 오셨죠. 주님께서 그 일을 행하셨죠. 그런데 그 문제는 예수님의 순종으로 이렇게 해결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하며 이 사건이 다른 이의 사건이 아니라 남의 일이 아니라 나의 믿음의 사건이 되도록 우리는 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나의 믿음의 사건이 되도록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의 은혜로 우리 모두에게 이러한 복이 있기를 이 시간 소망합니다. 아직도 예수님을 그렇지만 주님으로 모셔드리지 않은 분들이 있다면 있는 모습 그대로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오시기를 초청합니다. 어떠한 죄가 있습니까? 자신에게 어떠한 큰 죄, 작은 죄 있습니까? 그 죄뿐만 아니라 모두 우리 인간이 전적 부패한 존재임을 기억하며, 하지만 그 죄를 용서할 수, 받을 수 있는 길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기억하며 주님 앞에 이 시간 나오시기를 초청합니다. 음, 우리가 예수님 앞에 나올 때 우리는 자유해질 수 있습니다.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천국 갈 수 있습니다. 죄를 해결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원죄를 사하실 능력이 있으신 예수님 앞에 그렇기 때문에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자기 뜻대로 살았던 과거의 삶이 있습니까? 그것을 회개하고 예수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이 씻음을 받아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자신이 주인이었던 삶을 우리는 원래 살아갔습니다. 그런 삶을 지금도 살아가는 이가 있다면 이 마음 가운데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에 모셔드리고 마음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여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먼저 믿은 저와 여러분들, 주의 자녀들은 독생자를 보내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마음의 중심으로 감사하며 주를 높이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무엇을 정리할 수 있겠습니까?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가 은혜로 구원을 얻은 것이라. 에베소 이 장 사 절부터 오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소망이 많지 않아 보이는 세상입니다. 저 여러분의 삶도 어떻게 볼 때 어떨 때는 소망이 없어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러한 소망이 없는 삶이라고 느껴질 때에도 또는 소망이 많아 보이지 않는 세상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십자가의 순종함으로, 십자가에서 순종하심으로 우리를 살리신, 저 여러분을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독생자를 보내신 하나님의 사랑에 힘입어서 그 사랑을 붙잡고 기쁨으로 믿음 생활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로서 저 여러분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데, 요한일서 사 장 십일 절 말씀 보니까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으므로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들인 저와 여러분도 마땅히 서로 사랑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볼 수 없는, 볼 수 있는 불행과 분주함이 있다면 그 원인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서로 사랑하지 아니하고 미워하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서로 사랑하는 곳에는 평안함이 넘치고 자유함이 있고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서로 미워할 때는 분쟁과 싸움과 시기 질투와 파멸과 저주가 있는 것이죠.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요한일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사랑이 주의 은총을 입게 함을 기억해야 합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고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 말씀합니다. 가정과 교회, 우리 모두의 가정과 우리 교회와 또 우리가 속한 사회 공동체 안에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서로 사랑하며 사는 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은혜로, 성령님의 은혜로 원수까지도 사랑하며 하나님을 바라는 삶을 사는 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에서 순종함으로 나를 살리신, 저 여러분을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우신 사랑, 독생자를 보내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에 힘입어 기쁨으로 믿음 생활을 승리하는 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복이, 이렇게 이러한 삶을 사는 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사랑을 찬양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사회 공동체 안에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서로 사랑하며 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을 경험하고 성령님의 은혜로 원수까지도 사랑하며 사는 우리의 삶, 하나님을 바라는 삶을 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에서 순종함으로 나를 살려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 독생자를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랑에 힘입어서 기쁨으로 믿음 생활을 승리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함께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의 사랑을, 주의 선하심을, 주의 은혜를 생각해보라. 하늘보다도 더 높으신 아버지의 사랑 크고 놀랍네. 예, 아버지 사랑 크고 놀랍네. 주의 사랑을, 주의 선하심, 주의 은혜를 생각해보라. 주의 은혜를 생각해보라. 하늘보다도 더 높으신 아버지의 사랑 크고 놀랍네. 아버지 사랑 크고 놀랍습니다. 내 어찌 그 사랑 잊으리, 내 어찌 주의 긍휼 잊으리. 내 영혼의 모든 소원 만족시킬 하나님, 주의 사랑을, 주의 선하심을, 주의 은혜를 생각해보라. 하늘보다도 더 높으신 아버지의 사랑 크고 놀랍네. 아버지 사랑 크고 놀랍습니다. 우리 주여 삼창하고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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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를 구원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 모든 영혼의 소원이 아버지 주님을 만족시키는 우리의 소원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만족케 하는 삶이 우리의 소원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소원을 만족시키실 주님을 구하고자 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주님을 사모하며 주님을 소원 삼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 기쁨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교회와 우리의 사회 모든 공동체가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의 사랑을 이 시간 기억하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서로 사랑하며 아버지 주의 살아계심을 나타내며 보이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서로 사랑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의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성령님의 은혜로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은혜로 원수까지도 사랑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하나님을 꿈꾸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소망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나를 살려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우신 사랑, 하나님을 사랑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아들을 보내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그 사랑에 감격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믿음을 끝까지 붙잡고서 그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을 아버지 날마다 체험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늘 경건의 의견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을 늘 아버지 하나님 느낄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서 늘 영 가운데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을 만족케 하는 자, 주님께 기쁨이 되는 자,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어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서로 사랑을 나누며 사랑 가운데 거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사랑을, 주의 선하심을, 주의 은혜를 생각해보라. 하늘보다도 더 높으신 아버지의 사랑 크고 놀랍네. 아버지 사랑 크고 놀랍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